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9월 27일 금요일, 오늘은 총 5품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1번 송정, 2번 송정, 3번 진주성, 4번 진주수, 5번 표국사피 합쳐서 총 5분을 오늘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 난초는 송정입니다. 깔끔하게 배양된 송정입니다. 송정이고요. 제 난실에서 제가 신화를 직접 올린 난초예요. 뭐 난초 배양 상태나 뿌리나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예, 신화도 이제 가을 되면 좀 커가지고 멋진 작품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뿌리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뿌리 깔끔하고요. 깨끗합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튼튼하게 배양된 송정입니다. 이 송정 사이즈는요, 12에 0.9입니다. 12에 0.9. 가격은 20만원입니다. 2번 난초도 송정입니다. 이 송정은 배양은 잘 된 난초예요. 뿌리도 좋고 전체적으로 건강한 난초이긴 합니다. 건강한 난초이긴 하고, 또 제가 분주해가지고 신화 자마를 하나 붙였어요. 자마가 하나 있고요. 그런데 이 난초는 이 끝에 조금 흔적이 있어요. 그게 좀 약점입니다. 그래서 이 송정은 제가 좀 싸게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14cm 0.8mm입니다. 가격은 17만원입니다. 세 번째 난초는 진주성입니다. 진주성은 잘 키우면 아주 광엽으로 발전하는 멋진 난초예요. 사람들이 진주성의 가치를 사실 좀 잘 인정을 잘 안 해주는 것 같지만 저는 진주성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이 난초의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잎은 깔끔하게 배양이 돼 있어요. 깔끔하게 배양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벌브가 두 개가 있어서 세력받는 데는 좋을 것 같아요. 뿌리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여러 가닥이고 튼튼합니다. 아주 단단해요. 단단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뿌리가, 신화 쪽에도 뿌리가 잘 나고 단단하죠. 예, 이 난초의 사이즈는요, 13에 0.9입니다. 13에 0.9. 가격은 18만원 되겠습니다. 네 번째 난초는 진주수입니다. 진주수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난초입니다. 잘 키워놓으면은 아가씨 같기도 하고 그런 난초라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난초예요. 이 난초는 촉수가 세 촉입니다. 세 촉인데 끝에 촉은 점이 있는 부분이 한쪽이 있어요. 하나가 있어 가지고 좀 안타깝긴 합니다. 그래도 제가 이게 2년에 걸쳐 가지고 신화를 올려가 배양한 난초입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깔끔한데 이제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실이 있는 부분은 제가 원래 좀 까만 부분을 파내 가지고 이렇게 키워요. 이렇게 키우면 정상적으로 난초들이 잘 크거든요. 전체적으로 뿌리는 깔끔합니다. 그리고 진주수 이 사이즈는요, 13에 0.9입니다. 13에 0.99 세촉이고요. 제가 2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8만원입니다. 자, 다섯 번째 난초는 표국사피입니다. 표국사피인데 아주 신화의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와 있어요. 지금 저녁에 찍어서 그렇긴 한데 낮에 보면 완전히 백색입니다. 백색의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와 있고요. 구축도 무늬가 소멸이 안 돼요. 구축도 무늬가 소멸이 안 되고 배양 상태는 아예 최상이고요. 그 다음에 뿌리도 최고입니다. 아주 좋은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 뭐 어느 거 하나 나무랄 데 없는, 배양 상태 나무랄 데 없는 표곡사피입니다. 사이즈는요, 17에 0.9, 가격은 8만원입니다.